당신의 가방 지금 당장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유니크 쏘다입니다. 오늘은 소매치기 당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
파리에서만 세 번이나 소매치기를 당했다고 하셨는데 혹시 소매치기를 당하는 꿀팁이 있나요?
꿀팁이라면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죠. 일단 첫 번째, 주머니에 소중한 것들을 가득 넣으세요. 제가 첫 번째 털린 게 이제 샹젤리제 거리에서 소매치기를 당했거든요. 오, 샹젤리제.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었었어요. 아무 생각 없이, 여러분들 다 그러시잖아요? 프랑스 가서 그대로 하시면요, 아주 20분 만에 모든 것이 사라지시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제 핸드폰도 잃고 제 3년 동안 있었던 제 모든 사진들, 모든 것을 다 잃었답니다. 정말 행복했어요. 두 번째, 유명한 관광지 부근에서 한눈을 팔아라. 여러분들 한눈만 파신다면 소매치기 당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. 에펠탑이 딱 정각이 되면은 이게 반짝반짝 불이 들어와요. 이제 그걸 보려고 에펠탑에 갔어. 근데 계속 가방을 보고 있다가 그 에펠탑이 딱 그 불이 들어오는 그 정각에 모든 옆에 사람들이 다 오 이러면서 보고 저도 오 이러면서 보다가 털렸습니다. 이제 딱 보니까 여기가 열려있고 안에 지갑이 없어진 거예요. 이미 핸드폰이 털렸는데 지갑까지 털려버린 거죠. 세 번째, 지하철을 탈 때 한눈을 팔아라. 이것 역시 소매치기의 꿀팁입니다. 파리에서 유람선을 타려고 이제 지하철을 타는데 엄청 사람이 바글바글 하잖아요. 옆에 정말 12살 정도도 안 돼 보이는 어린 여자아이들이 같이 있었어요. 당연히 애들이니까 별 그게 없겠거니 하고 그냥 이렇게 옆에 낑겨서 타는데 갑자기 그 제 옆에 서있던 여자애가 지퍼를 쭉 열고 바로 안에 있는 걸 꺼내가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어때요? 전 다 털렸죠? 이미 핸드폰도 털렸고 이미 지갑도 털렸어요. 더 이상 털리기보다 여권밖에 없습니다. 이제 여권 털리면 이제 완전 잣되는 거죠. 근데 다행히도 제가 여권을 제일 깊숙이 넣어놨고 겉에 무슨 전단지 같은 걸 넣어놨단 말이에요. 걔 전단지를 쭉 가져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걔 손을 탁 찔러서 헤이! 막 이랬어요. 그랬더니 막 화들짝 이러면서 바로 놓더니만 진짜 너무 뻔뻔한 얼굴로 뭐? 막 이러는 거예요. 막 어떻게 어린애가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는지 전 정말 충격을 받았고 전 너무 열불이 터졌죠. 근데 이제 막 이러더니 저는 거기 지하철에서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막 I will call the police 막 이랬어요. Call police 계속 이러면서. 근데 그 여자애 그러더니 다음 역에서 그냥 내리더라고요. 진짜 충격받아가지고 거기서 다리가 덜덜 떨리더라고요. 제가 실제로 소매치기를 목격한 건 처음이니까.
파리 이외의 지역에서도 소매치기를 당해본 썰이 있다면?
파리 이외 지역에서는 택시 사기도 당해봤어요. 제가 베트남을 갔는데 그 택시 기사가 저희한테 그 미터기도 보여주고 오, 박항서 그레이트 막 이러면서 <laughs> 택시 기사님이 엄청나게 친절하게 저희를 맞아주시는 거예요. 당연히 신뢰를 하고 이제 탔죠. 탔는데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. 미터기가 엄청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. 타다가 한 5분 만에 내리긴 했어요. 내려서 이제 돈을 제 친구가 꺼내서 내려고 하는데 원래 택시 기본 요금이 1,000원인데 갑자기 저희한테 5만 원을 내라고 하시는 거예요. 5,000원도 아니고 게다가 공을 하나 더 붙여서. 그래서 저희는 어이가 없었죠. 뭐냐.
말도 안 되는, 우린 그렇게 어리석지 않다. 헤이 막 이러면서 call the police 또 그 드립을 쳤죠. 그 택시기사님이 그냥 폴리스 이랬더니 막 출발하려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너무 무섭잖아요. 일단 생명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돈을 내려주고 저는 너무 어이가 없었죠.
소매치기에 대응하는 방법?
저는 그냥 소매치기가 심하다는 걸 저도 듣고 갔기 때문에 가방을 이런 식으로 힙색 있잖아요. 이렇게 앞으로 매는 그런 조그만 가방을 들고 다녔었는데 그것도 제가 봤을 때는 부족해요, 여러분. 그래서 그 자물쇠 달린 가방을 팔더라고요. 소매치기 방지 가방. 그런 거를 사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또 제가 이렇게 꾸미는 걸 또 여행지 가가지고 또 이렇게 사진 찍고 찰칵 인스타그램 이렇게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뭐 해시태그 파리 이렇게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래서 또 엄청 꾸몄어요. 근데 확실히 동양인은 돈이 많다는 인식도 있고 또 이제 또 옷을 또 화려하게 입고 이러면 누가 봐도 여행자잖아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추레하게 하고 다니시면서 가방은 또 소매치기 방지용 가방을 들고 <laughs> 다니시는 게 하나의 꿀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안전한 유럽 여행을 기원하고요. 제발 제발 소매치기 조심하세요.